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라니입니다. 어, 삼월이 시작되면서 제가 노숙을 준비를 몇 날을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삼 일째 노숙을 하고 있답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천천히 바깥으로 나갔고요. 지금 이렇게 걸이대에는 아이들이 노숙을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화상을 조심하기 위해서 가벼운 망사천으로 이렇게 지금 덮어주고 있고요. 어, 지금은 촬영을 위해서 요 앞에는 잠깐 벗겨놓은 상태랍니다. 겨우내 아이들이 물이 좀 많이 빠졌고, 그리고 얼굴도 넙대대해졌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노숙을 시작하면서 아이들을 이제 몸매도 실루엣도 어, 잘 만들어가고 다져놓기 위해서 노숙을 시작했고요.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날씨이기 때문에 온도를 꼭 확인하고 혹시라도 좀 쌀쌀해진다 싶으면은 밤에는 이불을 하나를 더 덮는답니다. 그래서 이제 노숙을 시작한 지 삼 일째 됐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음, 여기 보면은 지금 삥끄삥끄 해지고 있죠. 잎장 끝 라인이 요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어느새 며칠 사이에 요렇게 예뻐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화제는 안에서 좀 많이 웃자랐죠. 웃자랐다기보다는 성장을 막 했죠. 이런 잎들이 근데 이제, 어, 조금 이제 물들어가면서 예뻐질 것 같고요. 캐라리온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여전히 이렇게 미모가 출중하답니다. 너무 예쁜 아이예요. 제 라니 화분에다가 딱 맞게 심어놓은 캐라리온. 아직도 예쁘네요. 캐라리온은. 방울복랑은 안에서 조금 많이 잎장이 길쭉길쭉해졌고 그리고 색도 많이 빠졌어요. 여기는 잎장이 떨어졌는데 이제 많이 났고요. 여기는 동글동글 해졌었는데, 어, 조금 길쭉하게 조금 변했어요. 수연도 빨간 잎장들이 약간, 어, 바랜 것처럼 물이 좀 많이 빠졌죠? 그래도 이제 다시 예뻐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잎장이 많이 작아졌어요. 얼굴이 굉장히 큰 아이였는데 좀 작아졌고, 이쪽에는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있고, 블루엘프 코끝이 좀 빨개지고 있네요.
아모르파티, 실크베일, 누다. 누다 색깔이 굉장히 많이 빠졌었어요. 가을 동안에 엄청 예쁜 빛깔을 보여줬었는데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푸릇푸릇 초록초록해 보이는 아가들도 보이죠. 그런데 또 예뻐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사, 부사는 싱그럽죠. 초록초록하니. 어, 새엽 러우. 잎장이 조금 길쭉길쭉한 게 특징이에요. 새엽이라서. 그런데 얘도 물이 좀 많이 빠졌죠. 금방 들 거예요. 얘는 수채화. 수채화인데 수련이라는 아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물이 조금 그 덜 빠진 그런 모습이 보이죠? 미나. 미나. 얘는 제스타. 해리왓슨. 당인두요. 색깔이 많이 빠져서 초록초록한 부분이 있네요. 문스톤, 올펫. 올펫이 조금 더 다져지면은 더 예쁠 것으로 보입니다. 블레이드 러너 합식해서 풍성하게 심어놨고요. 옆에는 안젤리나, 라일락 청호, 리틀 장미금, 희성, 모산 합식, 루비도나 합식, 별의 눈물. 아까까지만 해도 활짝 꽃잎이 펴 있었는데 지금 여섯 시가 다 돼가니까 오므라들고 있네요. 얘는 올리비아. 요렇게 요 걸이대는 지금 요렇게 예쁘게 지금 밑에 있어요. 어, 밑에 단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는 제가 네모난 화분들만 쭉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정리정돈이 굉장히 예쁘게 잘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이렇게 여러 아이들 있죠. 어, 일일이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엄청 걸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음, 거의 하루 종일 제가 이렇게 망사를 덮어놔요. 저 망사는 어떤 거냐면 세탁망이에요. 세탁망인데 대짜리를 사가지고, 어, 가운데를 이렇게 가위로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길쭉하게 이렇게 덮을 수 있도록, 이렇게 덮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덮는답니다. 하루 종일 그냥 이렇게 덮어놔요. 저는 이렇게. 지금 화상 때문에 아이들이 누룽지가 되기 쉬워요. 새까맣게 탈 수가 있어요, 얼굴이. 그래서 방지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그냥 덮어놓는데요. 음, 밤에도 그러니까 이불 안 덮어도 되고 그냥 계속 덮어놓는답니다. 얘는 라즈아가, 얘는 사비홍.
취설송. 얘가 레드 에본이네요. 얘는 몽블랑. 귀엽죠? 몽글몽글하죠? 얘는 비비안, 사랑스럽죠? 얘는 라일락. 얘가 당인금이네요. 조그마한 당인금. 모닝듀. 여기는 대부분 크지 않고 작은 아이들 위주로 제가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해놨답니다. 이렇게 철제 선반에 이렇게, 여기는 이제 철제 선반에 아이를 묶어놨어요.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시켰고요. 여기는 지금 예쁘게 다지고 있는 나이팅게일, 조금 더 다져서 판매할 예정이랍니다. 여기는 핑크라니. 핑크라니가요, 굉장히 핑크핑크해졌어요. 이 아이도 다져서 나중에 판매할 예정이랍니다. 완전 핑크핑크해지고 있어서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네요. 요런 아이들도 되게 핑크하죠? 핑크핑크하죠? 지금 조금인데 조금 더 키워서 그래서 음, 판매할 예정이랍니다. 요쪽에도 왔는데요. 어, 요렇게 망사 제가 얘기했죠. 세탁망을 어, 반을 잘라서 좀 넓게 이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하루 종일 그냥 덮어 놓는다고 했어요. 어, 이제 조금 적응 훈련 되면은 덮는 거를 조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그냥 망사천, 청가게에서 망사천 마로 된 거 한 마, 두 마, 세 마 이렇게 끊어다가 제가 이렇게 덮어 놓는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끝을 내야 되겠어요. 또 너무 길어지면. 그죠? 얘는 후레뉴 금, 몰라코. 헉, 몰라코 보세요. 많이 예뻐졌죠? 얘는 줄리아나 합식한 거. 얘는 파피스로즈. 얘는 레드셀링 금. 여기는 블랙프린스, 메비나. 얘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합식한 거, 허니핑크. 여기는 핑크 크리스탈 합식한 거. 얘는 백장미란 아이거든요. 요렇게 지금 제 다육이 어, 걸이대에서는 요렇게 예뻐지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있답니다. 어, 이제 내놓은 지는 삼 일째 됐고요. 지금 삼 일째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나중에 또 얼마나 더 예뻐질지, 저는 작년에, 재작년에, 그리고 그, 그년, 그 전에도 제가 계속 노숙을 했으니까 알잖아요. 얼마나 더 예뻐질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요 아이들이 또 얼마나 예쁠까. 요렇게 안에 풀러보면은 요렇게 안에 있거든요. 저 아이들이 또 얼마나 예쁠까 정말 기대가 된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다육이를 예쁘게 만드는 이제 봄이죠. 화상 조심하시고 또 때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날씨가 추워지고 하면 냉해가 입을 수가 있어요. 온도 잘 체크하셔서 밤에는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웬만하면 들여놓던가, 들여놓지 못할 경우에는 이불도 덮고 비닐도 덮어서 꽁꽁 싸매서 냉해도 조심하시고요. 또 저처럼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그냥 망사 아니면 차광막 같은 거 그냥 덮어 놓으시면 어, 누룽지가 돼서 새카맣게 다육이도 타고 주인인 우리의 마음들도 다육맘들의 마음도 새카맣게 타는 일이 없도록 화상도 조심하시고 그렇게 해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늘 이 정도까지만 제가 지금 노숙하고 있다고 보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